반말뉴스. 안녕, 나는 반말뉴스야. 이번에 구십 년대 탑 여배우 심은하가 드라마로 복귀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어. 과연 사실일까? 아마 내 또래 중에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테니까 먼저 간략하게 소개해줄게. 심은하는 천구백구십삼 년 엠비씨 드라마 한지붕 세 가족으로 데뷔했고 천구백구십사 년 엠비씨 드라마 마지막 승부의 정다슬 역으로 출연하면서 대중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던 여배우야. 그 당시 다슬이 신드롬을 불러일으키고 수많은 남자들에게 이상형으로 꼽힐 만큼 인기가 있었대. 구십 년대 대표 여배우 중 한 명이자 청순하면서 카리스마 있는 외모와 출중한 연기력을 가진 배우였어. 하지만 그런 그녀의 연예계 생활이 순탄치만은 않았어. 화려하게 스타덤에 오른 지 얼마 안 있어 과거 동거 사태가 터져 연예계 생활에 위기가 닥쳤어. 그녀는 스캔들에 휘말리면서도 여름 납량 특집 십 부작 스릴러 드라마 M에서 선과 악을 넘나드는 야누스적인 캐릭터를 맡았다고 해. 이 역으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해 위기를 극복했어. 이후 다양한 연기 활동을 벌였지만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출연한 일곱 개의 드라마가 모두 시청률 참패를 당했어. 그러던 중 천구백구십구 년 그녀의 대표작인 김수현 극본의 청춘의 덫에서 연인에게 배신당해 복수하는 여자 역할로 엄청난 연기를 펼쳐 전성기를 누리게 되었대. 이 역을 통해 심은하는 그녀의 뛰어난 연기 실력을 인정받았지. 까다롭기로 유명한 김수현 작가조차도 머리카락이 흘러내린 것 이외에 별다른 지적을 하지 않았다고 해. 그녀가 은퇴를 선언한 이유는 정호영과의 파혼 사건 때문이야. 이천일 년 기업인 정호영과의 결혼 이틀 전 파혼을 하게 되었어. 정호영이 교제 당시 나이를 속여 심은하가 그를 불신하게 되었지. 그녀는 이 사건으로 큰 심적 동요를 겪고 평범하게 살고 싶다며 연예계 은퇴를 선언했어. 다른 탑급 여배우들은 그녀가 이대로 은퇴하기엔 너무너무 아까운 배우라며 아쉬워했어. 연예계와 광고계도 심은하의 은퇴에 패닉 상태였대. 여자라서 행복해요라는 광고 카피로 대박친 엘지 디옵스는 은퇴 후에도 그녀에게 모델이 되어줄 것을 요청했어. 그 누구도 심은하처럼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할 순 없었기 때문이지. 심은하는 연예계 은퇴 뒤에도 끊임없이 러브콜을 받았지만 복귀는 하지 않았어. 그녀는 이천오 년 모 재벌가 자유선진당 출신의 정치인 지상욱 연세대학교 교수와 결혼해 두 딸을 둔 어머니로 살아갔어. 남편 지상욱은 이천십육 년 총선거 중구 성동구 을에서 당선된 국회의원인데 심은하는 남편의 선거 유세에 참여했다고 해. 그렇게 정치인의 아내로 살아가던 중 갑자기 심은하의 이십일 년 만에 연예계 컴백 소식이 전해졌어. 사람들은 그녀의 깜짝 컴백 소식에 놀라워했지. 심은하의 복귀 소식은 순식간에 네이버 실검 일 위를 차지했어. 구십 년대 대스타 심은하가 이십일 년 만에 정말 복귀하는 걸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다음에 다시 만나.